공 위에 와서 때리세요. 백스윙 이후에 왼발 디뎠으면 머리는 두고 명치가 공 앞에 와서 때리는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다운 블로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다운 블로우라는 건 클럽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맞는 거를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바닥에 놓고 치는 공들은 모든 샷이 다운 블로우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물론 짧은 채를 잡고 가까이 서면 가까이 설수록 조금 더 다운 블로우가 강하게 이루어질 거고, 우드나 유틸리티 같은 멀리 서서 치는 긴 채들은 같은 다운 블로우라도 조금 더 쓸어치는 느낌이 들 수는 있어도 어쨌든 모든 샷은 다운 블로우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프로들이 아이언 샷을 치는 걸 보면 공이 맞고 난 다음에 잔디가 막 이만큼씩 날아가죠. 그거는 공을 위에서 아래로 힘을 찍어 쳐서가 아니고 공이 있다면 공보다 앞부분에 공보다 앞부분에 내 원의 최저점이 생기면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바닥에 있는 공을 다운 블로우로 치면, 그리고 다운 블로우의 감각을 느낄 수 있다면 굉장히 쉽게 쳐낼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 제가 레슨을 하고 있지만 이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하셔요. 어떤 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확 찍어버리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이 헤드 무게를 느껴야 된다고 하니까 다운 블로우를 치려면 헤드 무게를 느껴야 된다. 맞는 얘기지만 그런 얘기에 너무 빠져든 나머지 완전히 이렇게 헐, 헐렁헐렁하게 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우선 백스윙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다운 블로우를 절대 하지 못하시는 분들의 백스윙이 있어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꺾이시는 거죠. 손목이 완전 꺾이시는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꺾이는 이 왼손목은요, 굉장히 치명적인 동작이에요. 나와 클럽이 이렇게 가까워지고요. 이렇게 나랑 가깝죠. 꺾이시는 분들은 이 꺾인 걸 그대로 가지고 오면은 헤드가 확 열려버리기 때문에 꺾여서 몸으로 덮어버리시던지, 아니면 이 꺾은 걸 힘을 쓰기 위해, 그리고 헤드를 스퀘어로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손목이 튀어나가 버리죠. 이렇게 손목이 튀어나가 버리지. 이 두 동작은요, 우리가 클럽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다운 블로우를 절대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손목이 꺾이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손목의 쓰임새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손목을 여러분 이렇게 살짝 꺾어보세요. 꺾어놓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여보세요. 잘 움직이실 거예요. 근데 우리 이거 손목 살짝 똑바로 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보세요.
많이 움직여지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클럽을 아래로 떨어뜨리고 다운블로우, 공을 눌러치는 형태의 손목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손목이 펴진 상태로 쓰여져야 돼요. 이렇게 시원하게 손목이 많이 꺾이시면 안 돼. 근데 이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면, 자, 우리는 그립을 잡았을 때 손이 이렇게 펴져 있지 않을 거예요. 그죠? 살짝 이렇게 굽어져 있겠죠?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백스윙 들 때 손을 이걸 피는 게 아니고 오른쪽 손바닥 이 모았을 때 이 생명선 있죠? 이 생명선, 이 생명선으로 우리는 이 엄지손가락 옆을 이렇게 밀어줄 거예요. 밀어줄 거예요. 당연히 코킹은 하면서 이렇게 밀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왼쪽 손목이 펴져 있는 상태로 백스윙, 다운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오른손 여기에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야지 우리가 손목이 꺾인 상태로 쓰이는 게 아니고 펴진 상태로 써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손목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은 어떤 연습을 하시냐면 내 코킹과 힌징을 허리 높이에서 먼저 끝내세요. 여기서 끝내세요. 여기서 봤을 때 손목은 다 펴진 상태, 그리고 오른쪽 아까 말씀드린 이 생명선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눌린 상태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백스윙과 임팩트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코킹과 힌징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백스윙 가서 공을 치시는 거지. 이렇게 알려드리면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러면 손목이 너무 빨리 꺾이고 힌징도 너무 빨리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연습의 요지는요, 손목의 감각, 클럽을 먼저 보내는 손의 움직임, 그리고 얼만큼 어떻게 써줘야 되는지 그러한 감각을 키우기 위해서니까 평생 이렇게 스윙하자는 거 아니에요. 대부분 손목이 꺾이시는 분들이 손목이 늘어지면서 가다가 마지막에 꺾이니까 꺾이는 건데, 이거를 힘을 빼는 것과 혼동을 하셔서 그래요. 이거는 힘을 빼는 게 아니고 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헤드를 먼저 보내는 손목의 움직임, 그리고 정확한 손목의 움직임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세우면서 누르고 확인, 그리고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다운스윙과 임팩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프로들을 보면은 손이 공보다 이렇게 앞에서 맞고 있죠. 그래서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이 손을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공보다 앞에서 맞기 위해서 이렇게 손을 집어넣으시는 거지. 아니에요. 손이 공보다 앞에서 맞는 건 손을 넣어서 맞는 게 아니에요. 어드레스 때보다 우리는 공 칠 때 왼쪽으로 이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 가슴 앞에서 원의 최저점이 생기는데 내가 왼쪽으로 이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저점이 어드레스보다 왼쪽에서 나오는 거지, 공보다 앞에서 최저점이 나오는 거지, 내가 손을 밀어넣으면, 손을 밀어넣으면 계속 내 몸은 뒤로 쓰러지면서 공을 오히려 걷어올리게 되어 있어요. 아니면은 뒷땅을 치게 되든지. 그래서 제가 항상 공식처럼 말씀드리는 게 있죠. 바닥에 있는 공은 백스윙 이후에 머리는 뒤에, 내 뺨이 타깃을 보지 않게. 두 번째, 내 온몸은 왼쪽으로, 온몸은 왼쪽으로 나가지만 머리는 뒤에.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최저점이 공보다 앞에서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연습법은요, 공을 드라이버처럼 왼쪽에 놓으세요. 그리고 여기 어드레스를 쓰세요. 그리고 백스윙 이렇게 똑같이 한 다음에 다운스윙에서 공을 칠 때 머리는 그대로 두고 내 명치가 공 위에 와서 때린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공 위에 와서 때리세요. 백스윙 이후에 왼발 디뎠으면 머리는 두고 명치가 공 앞에 와서 때리는 거예요. 이 연습은요, 저도 어렸을 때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던 연습인데, 공을 항상 하늘로 쏘아 올리려고 했어요. 이렇게 멋진 포물선을 만들려고 계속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쳤던 거죠. 근데 이 연습을 하고 굉장히 큰 효과를 봤거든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건 두 가지가 있는데, 공을 왼쪽에 놓고 다운스윙을 할 때 몸이 먼저 가면 안 돼요. 항상 왼발부터 디디고, 그리고 명치가 올 때 머리는 뒤에. 두 번째는 오른쪽으로 누르시면 안 돼요. 이 왼쪽으로 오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누르시면 안 돼. 이래도 명치가 앞으로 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우리는 왼발 디디고 왼쪽을 이용해서 명치를 공 앞에다 갖다 놓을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미드라이언을 왼쪽에다가 공을 놓고 명치, 가슴이 공 위에 가서 친다 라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 뒷땅이 맞으시면 못 가시는 거고, 공이 왼쪽으로 가시면 우측이 튀어나가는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